송추CC 전반 이스트코스에서 육 오버 사십이 타로 전반 플레이를 무사히 마쳤고요. 웨스트코스 후반 플레이 시작해보겠습니다. 웨스트코스 일 번 홀은 삼백구 미터 파포 홀입니다. 크게 부담없는 짧은 파포 스타트 홀로 페어웨이 우측에 벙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린 주변 벙커도 위협적이지 않지만 샷미스로 벙커에 빠지는 경우 오히려 그린까지 애매한 위치 때문에 스코어 관리가 힘들어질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드라이버 티샷을 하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밍을 우측 방향으로 잘못하여 홀을 벗어난 샷을 하였습니다. 오비티가 없어 우측으로 홀을 벗어난 샷을 옆홀에서 세컨 샷을 하였습니다. 약 백삼십 미터가 남은 지점에서 팔 번으로 세컨 샷을 하였고 다행히 장애물을 잘 피했습니다. 세컨 샷이 조금 길어 그린 좌측에서 서드 어프로치 샷을 하였고 홀을 우측으로 약간 비껴나갔습니다. 파펫을 시도하였지만 아쉽게 비켜나가 이번 홀은 보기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웨스트코스 이 번 홀은 사백육십삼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파파이브 롱홀이나 전반적으로 내리막 홀이다 보니 거리에 부담을 주지 않는 홀입니다. 하지만 좌우측 모두 오비가 있어 정확한 드라이버 샷이 요구되고 홀 레이아웃상 세컨 샷을 주로 내리막 경사에서 할 가능성이 높아 투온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홀입니다. 드라이버 티샷을 하였고 우측 방향으로 잘 갔습니다. 이백이십 미터 남은 지점에서의 세컨 샷이었지만 내리막 경사에서 세컨 샷을 우드로 하기 부담스러워서 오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을 하였고 결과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사십일 미터 남은 지점에서 육십 도 웨지로 서드샷을 하였습니다. 그린을 조금 오버해서 다시 어프로치를 하였고 잘 붙어서 이번 홀은 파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웨스트코스 삼 번 홀은 삼백 미터 파포홀입니다. 이 홀은 티박스에서 보면 페어웨이가 좁아 보이며 좌측에 워터 해저드, 우측도 해저드가 있어 난이도가 있는 홀입니다. 티샷은 오른쪽 벙커 좌측을 목표로 겨냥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세컨샷은 그린 앞에 길게 위치해 있는 벙커를 유의하여 정확한 공략이 필요합니다.
페어웨이가 좁아 삼 번 우드로 티샷을 하였고 결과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백일 미터 남은 지점에서 오십 도 웨지로 세컨 샷을 하였고 다행히 온그린 되었습니다. 투온에 성공해서 버디펫을 하였지만 조금 길어 이번 홀은 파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웨스트코스 사 번 홀은 백삼십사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이 홀은 파쓰리 홀로 거리 부담이 크지 않지만 좌그린 사용 시에는 앞쪽 계곡과 우그린 사용 시에는 그린 앞 벙커를 유의해야 하는 홀입니다. 우그린을 향해 팔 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하였고 약간 드로우성 구질로 그린을 향해 날아갑니다. 그린 좌측에서 긴거리 버디펫을 하였으나 거리 조절에 실패. 쓰리펫을 하여 이번 홀은 보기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웨스트코스 오 번 홀은 사백 미터 파포 홀입니다. 이번 홀은 거리도 길고 티샷이 계곡을 넘겨야 하는 부담을 주는 코스로서 약간 오르막으로 난이도가 있는 핸디캡 일 번 홀입니다. 좌그린 사용 시 홀 따라 계속 계곡이 이어져 투온에 상당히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티샷은 드라이버로 힘차게 하였고 결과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백십육 미터 남은 지점에서 삼 번 우드로 세컨 샷을 하였고 탑핑성 샷이 나와 그린에 훨씬 못 미쳤습니다. 약 오십 미터 남은 지점에서 오십오 도 웨지로 서드샷을 하였고 그린 우측 지점으로 온그린 되었습니다. 파펫 이후 쓰리펫을 하게 되어 이번 홀은 더블 보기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웨스트코스 육 번 홀은 사백삼십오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파파이브 홀로 좌측 암벽과 우측 오비에 주의하여야 하며 티샷 랜딩 지점에 개미허리 지역과 벙커가 위치해 있어 정확한 티샷이 요구되는 홀입니다. 세컨샷은 우측의 오비 지역 및 그린 앞 벙커로 무리하게 투온을 공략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쓰리온하는 전략이 유효한 홀입니다.
티샷은 오 번 우드로 하였고요. 우측 오비 지역이 신경 쓰였는지 좌측 방향으로 땡겨치는 샷이 나왔습니다. 세컨 샷은 약 이백오십 미터 남은 지점에서 육 번 아이언으로 하였습니다. 계속 우측 오비 지역이 신경 쓰였는지 역시 뒷땅 및 땡겨치는 샷이 나와 겨우 개미허리 지역을 지나서 페어웨이에 안착하였고요. 서드샷은 백이십사 미터 남은 지점에서 구 번 아이언으로 했는데 이런 생크샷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오비 지역으로 빠지지 않고 구십 미터 남은 지점에서 오십이 도 웨지로 네 번째 샷을 하여 포온에 성공하였습니다. 장거리 파펫에는 실패하였지만 투펫으로 마무리하여 이번 홀은 보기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웨스트코스 칠 번 홀은 백삼십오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급격한 내리막 홀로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아 거리 계산을 신중히 하여야 하며 우측의 오비와 그린 뒤편의 벙커 및 워터 해저드를 조심해야 하는 홀입니다. 내리막을 감안하면 우그린 중핀까지 백삼십오 미터 정도가 되어 팔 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하였습니다. 약간 그린에 오버되어 온그린 되어서 버디펫을 시도했지만 실패. 쓰리펫으로 이번 홀은 보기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웨스트코스 팔 번 홀은 이백팔십구 미터 파포홀입니다. 비교적 거리가 짧은 이 단 페어웨이 오르막 홀로 페어웨이가 넓어 공략이 쉽게 느껴지는 홀이지만 그린 앞 내리막이 심하여 홀핀을 겨냥해서 약간 길게 쳐야 다음 퍼팅을 쉽게 할 수 있는 홀입니다. 좌우 그린 사이로 에이밍하여 삼 번 우드 티샷을 하였고 결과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백삼십 미터 남은 지점에서 구 번 아이언으로 세컨샷을 하였고 온그린 되었습니다. 핀 좌측 지점에 온그린 되어 버디펫을 하였지만 실패.
다행히 파펫에는 성공하여 이번 홀은 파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웨스트코스 구 번 홀은 삼백사십팔 미터 파포홀입니다. 좌측으로 굽은 dogleg 홀로서 드라이버 낙구 지점에는 크로스 벙커가 있어 정확한 드라이버 샷이 요구되는 홀입니다. 그린 공략 시 그린의 앞면은 내리막 경사가 심하고 뒷면은 비교적 평탄해서 여유있는 세컨 샷 공략을 추천드립니다. 페어웨이 정면에 있는 벙커 우측을 에이밍하여 드라이버 티샷을 하였고 결과가 좋았습니다. 백이십삼 미터 남은 지점에서 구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을 하였고 생크성 샷이 나와서 우측으로 향합니다. 약 오십 미터 남은 지점에서 오십오 도 엣지로 서드샷을 하였고 포대성 그린 탓에 바운스가 약해 그린에 미치지 못하였습니다. 그린 주변에서 네 번째 어프로치 샷을 하였고 조금 지나쳐서 포온에 성공하였습니다.
넣어야 되는데.
어프로치 결과가 좋아서 짧은 보기 펫을 하였고 다행히 성공하여 마지막 홀은 보기로 마무리하였습니다. 후반 웨스트코스에서 파 세 개 보기 다섯 개, 더블 보기 한 개로 총 칠 오버하였고 전반 이스트코스 육 오버를 포함해 송추CC에서의 라운딩은 팔십오 타로 브레이킹 구십 미션에 성공하였습니다. 후반 웨스트코스까지 송추CC에서의 라운딩은 비교적 쾌적한 날씨에 잘 마쳤는데요. 개인적으로 첫 방문한 강북 명문 골프장인 송추CC는 화이트톤의 깔끔한 클럽하우스 및 고급진 클럽하우스 식사로 첫 인상이 매우 좋았고요. 널찍한 페어웨이, 긴 전장과 함께 플레이하는 동안 긴장감을 놓지 않을 수 있도록 그린 앞 벙커, 해저드를 넘겨쳐야 하는 홀 레이아웃 등 다양한 공략 포인트들도 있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플레이해보고 싶은 골프장인 듯 합니다. 금일 김뱅이 플레이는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웠지만 페어웨이에서의 아이언 shank 및 몇 차례 쓰리퍼 실수가 있었는데 다음 라운드 때까지 부족한 점들을 보완해 보아야겠습니다. 골프뱅이 다음 이야기는 아마추어 골퍼라면 한 번쯤은 가보셨을 만한 스카이 칠십이 골프클럽 클래식 코스에서의 라운딩 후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